안녕하세요. 섬마을 요가원 YOGA RAUM의 김한나입니다. 오늘은 복부에 힘을 쓰고 비트는 동작들을 통해 몸의 장기를 자극하는 빈야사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자리에 서서 타다아사나. 한 손은 나의 배 위에, 한 손은 나의 가슴 위에 올려놓고 손을 통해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느낌을 관찰합니다. 마시는 숨 가슴과 배가 볼록해졌다. 내쉬는 숨 가슴과 배 작아지는데요. 이때 의식적으로 복부를 등 쪽으로 한 번 더 쏙 끌어넣어 봅니다. 숨 들이마시며 몸이 커졌다. 숨 내쉬며 작아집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숨을 내쉬고 숨을 마시고 숨을 내쉬고 두 손 골반 옆으로 내려줍니다. 마시는 숨 양팔을 양옆으로 활짝, 내쉬는 숨 천천히 밀어내듯 내려주고 다시 마시는 숨 키가 커지듯 양팔을 양옆으로, 숨을 내쉬며 두 팔 쭉 뻗어 내려옵니다. 숨 들이마시고 두 팔을 하늘 위로, 오른손으로 왼손목 잡습니다. 그대로 잡아당기며 내쉬는 숨 상체 오른쪽으로 쭉 뻗어줍니다. 숨 마시며 올라오고 손 바꿔 왼손으로 오른손목 잡고 내쉬는 숨 왼쪽으로 끌어당겨 옆구리 늘립니다. 다시 마시며 올라오고 손 바꿔 내쉬는 숨에 오른쪽. 마시며 올라오고 내쉬는 숨 왼쪽. 마시며 올라옵니다. 두 팔 힘있게 양옆으로 뻗으며 내려옵니다. 매트 앞에 두 다리 모아서 주세요. 타다아사나. 마시며 두 팔을 하늘 위로 길게 뻗습니다. 숨 내쉬며 오른쪽으로 상체 늘려주고 마시며 두 손 하늘 위로, 숨을 내쉬며 상체 왼쪽으로 쭉 늘려주세요.
마시며 상체 올라오고 내쉬는 숨 내려가 배와 허벅지 붙여 몸을 작게 만듭니다. 마시는 숨 다리 펴고 등 펴고 정면을 보았다가 두 손 바닥, 왼다리를 들어 나의 다리 길이만큼 뒤로 멀리 보내세요. 왼발 끝으로 서고 오른 무릎 아래에는 발목, 무릎이 발목보다 나가지 않게 주의합니다. 왼손으로 바닥 짚고 마시는 숨 상체 비틀어 오른팔을 하늘로 런지 트위스트. 오른손과 왼손을 위아래로 시원하게 늘려줍니다. 두 손 바닥 짚고 오른다리를 뒤로 플랭크 자세. 거기서 무릎을 바닥에 대고 팔 굽혀 가슴턱을 바닥에 내려둡니다. 마시는 숨에 손으로 바닥 밀어내며 상체 들고 내쉬는 숨에 발끝 세워 엉덩이를 뒤로 위로 듭니다. 견상 자세. 등을 펴기 힘드시다면 무릎을 조금 굽혀 등을 평평하게 펴주는 것에 의식을 둡니다. 고개를 들어 두 손 사이로 오른발을 가져오고 왼발끝 힘있게 세웁니다. 왼손으로 바닥을 밀며 마시는 숨 몸통을 비틀어 오른손을 하늘로 런지 트위스트. 두 손 바닥에 왼다리도 가져옵니다. 숨을 내쉬며 배와 허벅지 붙여주고 마시는 숨 두 팔을 하늘 위로 시원하게 뻗어줍니다. 숨을 내쉬고 타다아사나. 반대쪽 합니다. 마시며 두 팔을 하늘로 우르드바 하스타아사나. 숨을 내쉬며 오른쪽으로 상체 길게 늘려주고 마시며 두 손 하늘 위로, 숨 내쉬며 상체 왼쪽으로 쭉 늘려주세요. 마시며 상체 올라오고 내쉬는 숨 내려가 배와 허벅지 붙여 우타나아사나. 마시는 숨 손으로 바닥 밀며 아르다 우타나아사나. 두 손 바닥, 오른 다리를 들어 나의 다리 길이 하나만큼 뒤로 멀리 보냅니다. 왼무릎 90도, 무릎 아래 발목, 무릎이 발목보다 나가지 않게 주의합니다. 오른손으로 바닥을 짚고 마시는 숨 상체 비틀어 왼팔을 하늘로 런지 트위스트 자세. 두 손 바닥 짚고 다리를 뒤로 플랭크 자세. 거기서 무릎을 바닥에 대고 복부를 조이며 내려옵니다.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마시는 숨에 손으로 바닥 밀며 가슴을 하늘로 부장가아사나. 내쉬는 숨에 발끝 세워 엉덩이를 뒤로 위로 듭니다. 견상자세. 여전히 등을 펴기 힘드신 분들은 아까와 마찬가지로 무릎을 조금 구부려 등을 평평하게 펴주는 것에 의식을 둡니다. 시선은 편안하게 발끝, 호흡을 합니다. 고개 들어 왼발 두 손 사이에 두고 오른손으로 바닥 밀며 마시는 숨 몸통을 비틀어 왼손 하늘 런지 트위스트. 복부 의식하며 등 쪽으로 복부를 쏙 조여냅니다. 두 손을 바닥에 오른다리 가져옵니다. 마시며 아르다 우타나 아사나. 숨을 내쉬며 우따나 아사나. 마시는 숨 두 팔 하늘 우르드바 하스타 아사나. 숨을 내쉬고 타다 아사나. 동작 조금씩 추가해 보겠습니다. 마시며 우르드바 하스타 아사나. 숨 내쉬며 우따나 아사나. 마시며 정면 보고 아르다 우타나 아사나. 두 손 바닥에 왼다리를 뒤로 왼발끝 세워줍니다. 오른 무릎 충분히 굽혀 90도. 거기서 마시는 숨 몸을 오른쪽으로 비틀어 high lunge twist. 왼손으로 힘껏 바닥을 밀어주며 호흡을 합니다. 천천히 복부를 끌어당기고 중심을 잡으며 마시는 숨에 두 팔을 하늘 위로 들어 하이 런지로 올라옵니다. 두 손 가슴 앞에 합장, 손끼리 서로 밀어내는 힘을 느낍니다. 천천히 상체를 앞으로 숙여주고 몸을 오른쪽으로 비틀어 왼 팔꿈치를 오른 무릎 바깥에 걸칩니다. 힘없이 기대어 있는 느낌이 아닌 배꼽을 등 쪽으로 쏙 넣고 손바닥끼리 밀어내는 힘을 계속 잃지 않습니다. 이 동작이 어렵다면 왼손을 오른 엄지발가락 옆 바닥에 두는 high lunge twist로 진행합니다. 바닥을 보고 두 손을 바닥에, 오른다리 뒤로 보내 플랭크 자세. 숨 마시고 숨을 내쉬며 팔굽혀 내려갑니다. 무릎 떼고 내려가셔도 좋습니다. 마시며 부장가 아사나. 숨을 내쉬며 견상 자세.
고개를 든 뒤 오른발을 다시 손과 손 사이로, 왼손을 바닥에, 마시는 숨 오른손을 하늘로, 오른팔을 크게 뒤로 돌리며 원을 그리며 팔과 옆구리를 늘려봅니다. 거기서 오른팔을 귀 옆으로 붙여 오른손과 왼발이 사선 일직선이 되게끔 해줍니다. 두 손을 바닥에, 왼발을 가져옵니다. 숨을 마시며 아르다 우타나 아사나. 숨 내쉬며 우따나 아사나. 마시며 두 팔을 하늘로 우르드바 하스타. 숨 내쉬며 타다 아사나. 반대편도 해볼게요. 마시며 우르드바 하스타 아사나. 숨 내쉬며 우따나 아사나. 마시며 정면 보고 아르다 우타나 아사나. 두 손을 바닥에, 오른다리를 뒤로 발끝을 세워줍니다. 왼무릎 충분히 굽혀 90도. 거기서 마시는 숨, 몸을 왼쪽으로 비틀어 high lunge twist. 오른손으로 힘껏 바닥을 밀어주며 호흡합니다. 거기서 천천히 복부를 끌어당기고 중심 잡습니다. 마시는 숨 두 팔을 하늘 위로 들어 하이 런지로 올라옵니다. 두 손 가슴 앞에 합장, 손끼리 서로 밀어내는 힘을 느낍니다. 천천히 상체를 앞으로 숙여주고 몸을 왼쪽으로 비틀어 오른 팔꿈치를 왼무릎 바깥에 걸칩니다. 배가 힘없이 허벅지에 기대는 느낌이 아닌 배꼽을 강하게 등 쪽으로 밀어넣는 느낌. 그리고 손바닥끼리도 서로 밀어내는 힘 유지합니다. 바닥을 보고 두 손 바닥, 왼다리 뒤로 보내 플랭크. 숨 마시고 숨을 내쉬며 차투랑가. 마시며 부장가 아사나. 숨 내쉬며 견상자세. 고개 든 뒤 왼발을 다시 손과 손 사이로, 오른손을 바닥에, 마시는 숨 왼손을 하늘로 듭니다. 왼팔 크게 뒤로 돌리며 손끝으로 원을 그리며 팔과 옆구리를 시원하게 늘려봅니다. 거기서 왼팔을 귀 옆으로 붙여 왼손과 오른발이 사선 일직선.
두 손을 바닥에 짚고 오른발을 가져옵니다. 마시며 아르다 우타나 아사나. 숨 내쉬며 우따나 아사나. 마시며 두 팔을 하늘로 우르드바 하스타 아사나. 내쉬는 숨 타다 아사나. 마시며 우르드바 하스타 아사나. 숨 내쉬며 우따나 아사나. 마시는 숨 아르다 우타나 아사나. 양손 바닥에 왼다리를 뒤로 보내주고 오른다리 90도, 왼손 바닥 짚으며 마시는 숨 오른손을 하늘로 힘껏 뻗어줍니다. 오른팔을 뒤로 멀리 밀어내며 골반 쪽으로 크게 원을 그리며 돌아와 오른팔을 귀 옆에, 오른손과 왼발 사선 일직선으로 전신을 쭉 늘려보세요. 두 손을 바닥에 짚고 왼발 한 발 앞으로 가져와 발날을 바깥으로 45도 회전, 발바닥을 바닥에 꾹 눌러줍니다. 중심 잡으며 마시는 숨 두 팔을 하늘로 비라바드라 아사나 1. 두 손을 가슴 앞으로 모아 상체를 숙여주고 왼팔을 길게 늘려 오른 무릎 바깥으로 단단히 밀착시킵니다. 왼손을 이때 최대한 바닥에 두고 거기서 복부를 조이며 숨을 마시며 오른팔을 회전해 귀 옆으로 가져옵니다. 파리브리타 파르시바코나 아사나. 이 동작 어렵다면 왼손을 오른발 안쪽에 두는 high lunge twist를 진행합니다. 오른팔을 크게 돌리며 돌아와 두 손을 바닥에, 오른발 뒤로 보내 플랭크. 숨 마시고 숨 내쉬며 차투랑가. 마시며 부장가 아사나. 내쉬며 견상자세. 오른발 두 손 사이로 가져옵니다. 다시 마시는 숨 오른손 하늘 high lunge twist. 오른팔 크게 회전하며 팔을 귀 옆으로 가져옵니다. 시원하게 상체 하체를 비틀며 늘려냈다.
왼발을 앞으로 마시며 아르다 우타나 아사나. 내쉬는 숨 우타나 아사나. 마시며 두 팔 하늘 우르드바 하스타 아사나. 숨 내쉬며 타다 아사나. 반대쪽 해보겠습니다. 마시며 우르드바 하스타 아사나. 숨 내쉬며 우타나 아사나. 마시는 숨 아르다 우타나 아사나. 양손 바닥 오른다리 뒤로 보내주고 왼다리 90도. 오른손 바닥 짚으며 마시는 숨 왼손을 하늘로 힘껏 뻗어줍니다. 왼팔을 뒤로 멀리 밀어내며 골반 쪽으로 크게 원을 그리며 돌아와 팔을 귀 옆으로 가져오세요. 왼손과 오른발 사선 일직선, 전신 한 번 더 시원하게 늘려줍니다. 두 손 바닥에 짚고 오른발 한 발 앞으로 가져와 발날을 바깥으로 45도 회전, 발바닥을 바닥에 꾹 눌러줍니다. 중심을 잡으며 두 팔 하늘로. 마시는 숨 비라바드라 아사나 원 자세를 만들어요. 두 손을 가슴 앞으로 모아 상체를 숙여주고 오른팔 길게 늘려 왼무릎 바깥으로 단단히 밀착시킵니다. 오른손끝 혹은 손바닥을 최대한 바닥에, 거기서 다시 복부를 조이며 호흡합니다. 숨 마시며 왼팔 회전에 귀 옆으로 가져오세요. 파리브리따 파르슈바코나 아사나. 왼팔 크게 돌리며 돌아와 두 손을 바닥에, 왼발을 뒤로 플랭크. 숨을 마시고 숨을 내쉬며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마시는 숨 상체 들어 부장가 아사나. 숨 내쉬며 견상 자세. 왼발 두 손 사이로 가져옵니다. 다시 마시는 숨 왼손 하늘 high lunge twist. 왼팔 크게 회전하며 팔을 귀 옆으로 가져옵니다. 시원하게 상체와 하체를 비틀며 늘려냈다.
두 손 바닥, 오른발을 앞으로 가져오세요. 마시며 아르다 우타나아사나, 내쉬는 숨 우타나아사나. 마시며 두 팔 하늘 우르드바 하스타아사나. 숨 내쉬며 타다아사나. 엉덩이를 뒤로 쭉 빼고 무릎을 충분히 구부려줍니다. 다리 안쪽 조여내고 두 팔을 하늘로, 복부를 등 쪽으로 쏙 끌어당기며 우카타 아사나, 의자 자세를 만듭니다. 천천히 두 손을 가슴 앞으로, 왼 팔꿈치를 오른 무릎 바깥에 밀착시켜줍니다. 무릎이 삐뚤지 않도록 다리 안쪽 꼼꼼하게 다시 조여내며 복부를 조여내고 상체 한 번 더 비틀어주세요. 마시며 상체 올라와 우카타 아사나. 숨을 비워냅니다. 두 손 다시 가슴 앞에, 오른 팔꿈치를 왼무릎 바깥에 걸어 다시 복부를 등 쪽으로 쏙 넣어줍니다. 엉덩이가 오른쪽으로 밀리지 않도록 유지하면서 호흡하세요. 다시 한번 마시며 우카타 아사나. 배 한번 안으로 쏙 넣고 다리 힘을 느끼며 천천히 자리에 앉습니다. 등을 사선 뒤쪽으로 강하게 펴주고 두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줍니다. 정강이가 바닥과 평행되게 나바아사나 변형 자세. 등과 배를 조이며 뒤로 굴러가거나 등이 둥글게 말리지 않게 주의하고 여유 된다면 마시는 숨에 오른 다리를 하늘로 쭉 펴줍니다. 다리 천천히 내리고 이번엔 마시는 숨 왼다리를 하늘로 쭉 뻗고 다리 내려줍니다. 이제 마시며 양다리를 함께 뻗어봅니다. 나바아사나. 배꼽 강하게 등 쪽으로 넣으며 호흡하세요. 무릎을 접고 발바닥을 바닥에 편하게 무릎 세워 앉아요. 왼팔로 오른다리까지 감싸주고 오른손은 뒤쪽 바닥에 짚으며 몸을 가볍게 비틀어줍니다. 천천히 숨을 내쉬며 돌아와 오른팔로 두 무릎을 안듯이 감싸주고 왼손을 바닥에 몸을 비틀어줍니다. 다시 돌아와 이번엔 괜찮다면 왼팔이 오른다리 바깥으로 오도록 조금 더 강하게 걸어서 비틀어 볼게요.
숨을 내쉬며 돌아오고 반대쪽 오른 어깨와 왼 무릎이 밀착, 팔 전체로 다리를 밀어내며 몸을 비틀어주세요. 천천히 돌아와 앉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수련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호흡해 주어 감사합니다. 나마스테.